신종감염병의 유행이 올 것이라는 거는 다 알고 있었는데 사실 굉장히 치명률이 높으면 전파력이 별로 세지 않아요. 그런데 이제 코로나19는 전파력이 굉장히 센데 노인에서는 또 치명률도 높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전 세계가 이제 예측하지 못했던 이런 신종 감염병 때문에 아주 어려움을 많이 겪었고 한국도 마찬가지죠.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인류의 또 하나의 획기적인 성공이라고 하는 거는 백신을 아주 빠르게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에서 지금 쓸 수 있게 된 거예요. 코로나19는 일단 전파력도 너무 세고 또 걸렸을 때 특히 노인에서는 사망률이 너무 높아요. 80세 이상은 유행 초기에 4명당 1명 돌아가셨고 지금 5명당 1명 돌아가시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치명률이 한 1.7%지만 노인에서 80세 이상에서만 보면 20%예요. 이렇게 치명률이 높은 질병이 별로 없어요. 노인이라고 해서. 조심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코로나19는. 만약에 우선순위가 돼서 백신을 맞을 수만 있다면 빨리 맞는 게 가장 좋죠. 사실 코로나19는 그런 여러 가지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이 코로나19에 감염됐을 때 사망 위험이 높아지거든요. 당뇨, 고혈압, 비만 이런 게 있어요. 심혈관 질환 이런 게 있어서 그런 분일수록 예방접종을 빨리 꼭 맞으셔야 돼요. 근데 걱정하시는 거는 예방접종을 맞으면 그런 기저질환 때문에 나중에 부작용이 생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데 그렇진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혹시라도 드시고 계신 약이나 치료제 때문에 백신의 효과가 안 나온다든지 문제가 있을까 봐 걱정이 되시면 이제 주치의랑 상의를 하시면 되는데 평소 드시는 혈압약이나 고혈압약 이런 건 다 상관없어요. 체력이 너무 약해서 지금 몸이 평소보다 좀 안 좋다. 그러면 굳이 지금 맞을 필요 없어요. 네. 그러니까 지금 내 몸이 이렇게 기력도 힘들어서 힘든데 예방접종까지 맞을 필요는 없고 평소랑 다름없이 컨디션이 괜찮다. 그럴 때 예방접종 맞으시는 게 좋고 또 예방접종 하기 전에 하루 이틀, 또 예방접종 하고 나서 하루 이틀은 무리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.
모든 사람이 바라는 거는 코로나 없는 세상을 바라겠지만 이 코로나의 특성을 봐서는 이제 한번 우리한테 들어온 다음에 없어질 것 같진 않아요. 같이 살아야 돼요. 같이 사는데 코로나가 있어도 큰 문제 없이 같이 살려면 우리가 충분히 면역을 가지고 또 방역수칙을 지켜가면서 살면 돼요. 그리고 백신을 맞고 면역 반응으로 아픈 거는 하루 이틀이에요. 그렇지만 백신의 효과는 최소한 6개월은 가거든요. 그러니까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이득이 더 큰 거죠. 코로나19와 싸워서 이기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백신 접종입니다.